안녕하세요. 청년 비셀 김가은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어온 신앙의 방식은 한마디로 하라고 하시면 하는 것이었습니다. 순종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거절하지 못하는 성향, 하나님 말씀을 거부한다는 찝찝함, 그리고 무엇보다 의무감이 있었습니다. 행복학교의 시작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셀리더의 권면을 거절하지 못했고 거절은 곧 하나님과의 교제를 거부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해야 한다니 하지 뭐라는 마음, 적극적이진 않아도 내밀어주시는 손을 밀쳐내지 말아야지라는 수동적 순응이 담긴 의무감이 컸습니다. 임용 준비로 노량진에서 지내던 시절 저는 신앙인, 신앙은 사실상 멈춰 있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코로나 상황까지 겹치면서 온라인 예배만 겨우 유지했고 합격하면 다시 열심히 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안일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합격 후에도 선데이 크리스천의 모습은 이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교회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이 공동체에 스며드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압니다. 그런데 하나교회는 달랐습니다. 낯선 사람을 내치지 않고 반겨주는 분위기, 홀로 두지 않고 잘 흡수되도록 돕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나눔도 달랐습니다. 힘겹지만 내가 해내야 한다가 아니라 힘겨워도 하나님으로 인해 힘을 낸다는 셀원들의 고백이 참 부럽고 또 사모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행복한 신앙생활이 가능할까? 라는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행복학교에서 새롭게 다가온 것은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붙잡으면서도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의 임재를 구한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이 제가 소망하는 행복한 신앙생활의 열쇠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바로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는 성령, 성령의 열매가 삶에 맺히는 삶 말입니다. 이후 직장에서 감사할 일들이 더욱 눈에 들어왔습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수시로 조퇴를 원하던 학생이 점점 안정적으로 생활하는 모습, 실수에 탓하지 않으시고 자기 일처럼 도와주는 부장 선생님, 수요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 회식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준 신앙인 동료 교사까지 사실 제 삶 속에 은혜 아닌 순간이 없었다는 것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내 마음이 그 은혜를 누릴 때 비로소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 마음에서 비롯되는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싶습니다. 새가족 행복학교를 통해 멈춰진 신앙생활이 다시 흐르게 되었습니다. 말씀 읽기, 기도하기, 수요예배와 금요기도회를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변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큰 난관은 체력이었습니다. 퇴근 후 집에, 집에 오면 일단 눕는 습관 때문에 수요예배와 금요기도회 사이에 목요일까지 수업을 듣는 것이 버거웠습니다. 하필 목사님 맞은편이라 조는 모습이 다 보였을 거라 죄송했습니다. 새롭게 맞이한 새가족 성장학교를 앞두고 목사님께서 특별 새벽기도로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거다 싶었습니다. 잠이 많은 제게 새벽기도는 불가능한 영역이었지만 도전의 마음을 기특하게 보셨는지 하나님께서 새벽을 깨워주셨고 오 일의 특새 출석을 성공했습니다. 그 덕분인지 성장학교에서는 졸음이 깨워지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런 하나님과 저만 아는 작은 에피소드들이 참 재밌고 감사합니다. 새가족 성장학교 육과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을 배우며 하나님의 뜻이 내가 행복한 것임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단순히 찬양의 감동, 말씀의 깨달음, 기도의 간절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야 하구나 생각했습니다. 저는 바쁠 때면 학생의 도움을 요청해 한숨을 쉴 때도 있고 동료의 어려움을 모른 척 할 때도 있습니다. 힘들면 가족들에게 투정을 부리고 친구들의 연락에는 늦게 답하기도 합니다. 그런 선택은 쉽고 편하지만 제게 행복을 주지 못했습니다. 되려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하다는 학생의 짧은 편지와 동료의 편의를 봐줄 때 돌아오는 감사 인사가 저를 뿌듯하게 합니다. 가족들과 웃으며 이야기하는 것이 기쁘고 한동안 뜸한 친구에게 열, 먼저 연락을 묻는 것이 좋습니다. 사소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행복이 맞구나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신기하게도 새벽 기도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절대 못한다고 했던 새벽 기도가 하나님이 깨워주셔야만 가능한 은혜의 시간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년부 교사도 결단했습니다. 성장한 만큼 주는 사랑을 실천할 때가 됐구나 싶어서 기쁩니다. 여전히 덜컹거리며 굴러가는 네모바퀴 같은 신앙생활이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저를 부르며 이끌고 계신다는 사실은 선명합니다. 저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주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완주하며 정든 동기분들, 늘 응원해준 셀 가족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